고등학교 무상교육 예산 99%를 삭감했다. 이제 이월된 금액을 제외하면 전액 삭감이라고 하더라고요. 진짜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 국민들하고 싸우자는 건지. 고등학교 무상교육, 앞으로 대학교도 무상교육으로 가야죠. 그래야지, 지금 우리나라 인구 소멸 국가잖아요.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고. 제 애도 고등학교 무상교육을 받았습니다만은 한 해 200만 원 정도 혜택을 보는 거거든요. 너무 좋았죠. 내년에는 200만 원을 내야 될 수도 있다. <laughs> 물론 민주당이 이걸 막겠죠. 그런데 이거를 대통령이 알고 있을까요? 알면서 이걸 그냥 했다? 그것도 문제고 모르고 있었다. 이 중차대한 사안을 모르고 있었다? 그건 더 문제 아닙니까? 그냥 뭐 하려고 대통령 된 거예요? 해외여행 다니려고, 해외 순방하면서 세계여행 다니려고? 공공의료도 그렇고 지금 교육 이런 것도 그렇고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한 것들에 대해서 이 정부는 무슨 생각으로 이런 짓을 벌이는지 모르겠으나 이거에 대한 파장은 클 겁니다. 시민의 삶에 무관심한 대통령, 공공의료도 그렇죠. 그리고 이 교육 문제, 이걸 이런 식으로 다룬다는 건 정말 심각한 거거든요. 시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 멀쩡하던 공공의료를 박살내놓고 지금 교육도 무상교육, 이제 대학교까지 그렇게 확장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후퇴잖아. 1980년으로 다 후퇴하는 거예요, 그냥? 그러려고 대통령이 됐는가? 고등학교 무상 교육하는 데 쓰이는 예산이 1조 정도 되거든요. 국민의 세금은 이런 거 하라고 쓰는 거야. 뻘짓하라고 쓰는 게 아니라. 이거는 진짜 건드리지 말아야 될 거를 니들은 건드린 거야. 공공의료는 이제 응급환자, 위중한 환자들에게 타격이 가지만, 그리고 결국 우리들에게 타격이 올 거지만, 이 교육에 대한 문제는 전 국민을 상대로 지금 <laughs> 전쟁을 하자는 거거든. 각오해라.